매부리코는 그냥 튀어나온 뼈만 깎으면 된다고요? 혹시 그거 아세요? 매부리코 교정 과정에서 발생하는 합병증이 진짜 많다는 거. 안녕하세요. 디아이성형외과 닥터눈코익 정현희 원장입니다. 옆모습을 이렇게 딱 보았을 때 콧등 라인 중간이 툭 튀어나와 있는 매부리코라고 하죠. 이게 많은 분들이 병원에 내원해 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이 매부리코는 적당히 나와 있다면 뭔가 강한 이미지를 주면서 개성있고 매력적인 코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심지어 자연스러운 매부리를 만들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을 정도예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매부리코인 분들은 인상이 강하고 사나워 보인다고 오해를 많이 받으세요. 거기에 긴 코까지 동반되어 있으면 부정적인 느낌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영화나 만화에서도 사기꾼, 도둑, 마녀 이런 안 좋은 이미지의 캐릭터들이 그런 느낌의 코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더 부드럽고 깔끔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매부리 코를 교정하려고 병원을 찾아오시는 겁니다. 이런 경우 성형수술을 통해서 부드러운 코라인으로 쉽게 교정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크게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매부리 코 성형이 위험하고 어려운 이유. 그리고 두 번째, 매부리 코 성형이 생각보다 쉽고 안 아프면서 결과가 좋은 이유. 매부리 교정이 간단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매부리 교정 과정에서 발생하게 되는 합병증 생각보다 많습니다. 매부리 교정을 했는데 수술 후 보형물에 염증이 왔다. 이거 매부리 교정하고 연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매부리를 이루는 골격은 뼈와 연골 구조인데 매부리를 제대로 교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달된 골격 구조를 잘라내게 되죠. 근데 이런 골격의 바닥 아래 안쪽에는 코 안쪽 공간이에요. 얇은 점막으로 덮여 있죠. 이 얘기는 즉 매부리 교정을 부적절하게 하게 되면 코 안쪽에 얇은 점막이 손상되고 코 안쪽의 점막은 생각보다 균도 많고 지저분하거든요. 손상된 점막 경로를 통해서 코수술한 공간으로 균이 쉽게 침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매부리를 충분히 교정하면 코 구조에서 콧대가 지붕 뚜껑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 매부리를 잘라내기만 하고 그대로 두면 지붕이 열리는 거죠. 이거를 닫아줘야지 정상적인 구조가 되는 건데 이걸 소홀히 하게 되면 구조가 무너지거나 숨 쉴 때마다 움직이고 다치는 그런 변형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연골 이식 수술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흔하죠. 그렇다고 무서워하지 마세요. 사실 숙련된 코성형 전문가에게 그렇게 어려운 코는 아닙니다. 위에 말씀드린 문제들은 수술적으로 숙련돼 있으면 별로 어렵지 않게 피해갈 수 있는 문제들이죠. 오히려 수술 과정이나 결과 측면에서는 코가 전체적으로 높은 편이라서 교정량이 많지 않아도 되고 골격이 발달되어 있다는 얘기는 재료로 쓰게 되는 비중격 연골도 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재료 확보가 용이하고 충분한 양이 확보가 되게 되죠. 그래서 수술적으로는 쉬워지고 좋은 결과를 내는 경우가 오히려 많습니다. 그리고 아프고 무섭냐? 매부리나 절골 수술 직후 사진 같은 거 보면 멍도 많이 들고 퉁퉁 부어있단 말이죠. 엄청 아파 보이고 뭔가 무서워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뼈가 잘리게 되면 나타나는 주된 증상 중에 하나가 멍이랑 붓기거든요. 그래서 붓기가 상대적으로 많이 온다는 것 뿐이지 뼈 자체에는 신경도 없고 수술시 들어가는 공간은 일반적인 코 수술과 동일한 공간이기 때문에 매부리를 한다고 해서 더 아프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매부리 교정이 무서워서 비수술적인 시술을 통해서 교정하시는 분들도 많죠. 예를 들자면 필러 같은 게 있겠죠. 하지만 이런 필러는 시간이 지나면서 퍼지고 흡수되면서 원래 만들어 놓은 모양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고, 장기적으로 반복 시술 시에 이마와도 연결돼 보이고 필러가 계속 퍼지면서 콧대가 지나치게 넓어지는 부자연스러운 모양을 나타내게 되죠. 그리고 피부와 연조직의 변형을 일으켜서 차후 수술 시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게 되죠. 그래서 시술적인 교정을 썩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다만 수술을 앞두고 시술 한번 간단하게 해보시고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확인해 볼 겸 그 정도? 그리고선 마음에 어느 정도 드신다면 실제 코 수술로 진행했을 때는 그 결과보다 훨씬 아름답게 만들어 드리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술로는 코끝 구조를 예쁘게 변화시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시술을 했는데 실패하셨다, 그런 분들조차도 수술로는 좋은 결과를 내어드릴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듯 같은 매부리 코이더라도 코의 형태나 상태에 따라서 적절한 교정 방법을 적용시킨다면 환자분들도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매부리 코 수술 받으신 환자분들 케이스 보여드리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분은 미간은 높은 편이에요. 매부리가 있어서 코가 전체적으로 높은 편인데 코끝 쪽만 특이하게 좀 떨어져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뭔가 밸런스가 좋지 못한 느낌이죠. 정면에서도 보시면 약간 긴 코 느낌이 있죠. 콧대 입체감은 살짝 느껴지는데 코끝이 뭔가 뭉툭하고 떨어져 있는 느낌입니다. 환자분께서 자연스러운 입체감을 선호하셨기 때문에 매부리를 교정한 라인을 따라서 무보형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사실 남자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콧대 코끝의 입체감을 좀 더 더해서 더 높이는 것도 모양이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중안면은 그리 꺼지지 않은 느낌이고, 남성분의 경우에는 중안면을 함께 채우는 경우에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코의 입체감은 살짝 떨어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중안면 수술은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수후 사진 보시면 코끝이 꽤 오똑한 느낌의 멋진 코라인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코 수술로 언밸런스했던 매부리 코라인을 보형물도 없이 이렇게 멋지고 깔끔한 라인 만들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도 보시면 코끝 하이라이트 지점이 위로 살짝 올라가면서 오똑한 입체감을 만들었더니 화살코 느낌도 줄어들고 많이 높이지 않았음에도 코가 오똑하게 높아진 느낌도 들죠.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히고 오똑하면서 세련된 느낌이 만들어졌죠. 이식한 연골만 잘 생착되고 나면 보형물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모양으로 평생 걱정 없이 사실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술전 술후 사진 함께 비교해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분은 여성분인데 콧대가 아주 상당히 높아요. 이런 정도면 콧대 시작점이 거의 여성분들이 워너비라고 생각하는 이상적인 위치에 근접하게 되죠. 복 받으신 겁니다. 이 경우에는 콧대에 보형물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자가조직만으로 코끝을 만들고 콧대는 매부리 교정하면서 부드럽게 연결만 시켜드리면 됩니다. 대각선에서 봐도 코가 너무 높으셔서 코 수술을 생각하면서 걱정이 좀 많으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 술전에도 이렇게 코가 길고 커 보이는데 여기서 코를 더 높인다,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코끝을 높이는 이유는 밸런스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수술도 생각보다 쉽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 전후의 느낌 차이는 생각보다 크고 확연합니다. 수로 보실게요. 측면에서 보시면 생각보다 극적인 변화가 생겼죠. 코가 높으면 코끝 안 높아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 보시면 비순각도 변화하면서 입이 튀어나온 느낌도 개선된 걸 보면 코끝이 꽤나 변화를 준 거거든요. 코끝은 콧대와 밸런스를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콧대 라인에 따라서 코끝을 적절히 높여주는 게 훨씬 아름답고 밸런스만 잘 맞춰준다면 코끝을 높이더라도 이렇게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 비밀 중에 하나는 지방이식을 병행한 데 있습니다. 코가 살짝 높아져도 매부리를 교정하면서 콧대가 살짝 낮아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코는 좀 작아진 느낌이 들고 코끝을 높였지만 이와 밸런스를 맞춰서 중안면에 지방이식을 병행하였더니 코끝 높아진 느낌은 생각보다 느껴지지가 않고 비순각도 올라가고 앞볼도 올라가니까 오히려 전체적인 이미지는 생기가 돌고 세련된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코는 어때요? 오히려 작아 보이죠? 그러면 술전수후 사진 비교해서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매부리코에 대한 편견을 해결해드리고 수술적인 교정 관련돼서 정보를 드렸는데요. 이렇게 매부리코라도 적절하고 안전하게 수술해드리면 생각보다 자연스럽고 예쁜 코라인을 만드는 게 어렵지 않을 뿐더러 그리 무서운 수술도 아닙니다. 이번 영상으로 매부리코 교정에 대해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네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다음 영상에서 다뤄주셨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디아이성형외과 닥터눈코익 정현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